네, 안녕하십니까. 이사만루 인사드리겠습니다. 쥐돌이입니다. 자, 마구마구도 시작했거든요. 여러분께서 마구마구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포치야. 자, 라인업을 좀 바꾸고요. 럭키볼은 언제나 일 루타가 진리죠. 어, 이 루타. 자, 음, 자, 돈도 까고요. 이게 주니어 코칭 스태프 이거 까, 까도 되나? 바꿀 수 없는 것 같으니까 까버릴까? 음, 깠는데 기아는 안 나오네요. 아유, 한화구나. 깜짝 놀랬네. 자, 한번 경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육 이닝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죠. 마구마구도 재밌더라고요. 캐릭터가 귀여운 것이 음, 재밌어요. 자, 이사만루도 한번 하고요. 여러분께 음, 주말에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오, 시작부터 아주 좋아요. 이제 투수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어, 다시 십억을 모아서 선동열을 타고 싶은데 호잉, 아 호잉.
아이 뭐야, 왜 이래. 아이고. 어, 투수 바뀌었어요. 아니 이런. 아유 왜 자꾸 이래. 어, 좋지 않아요. 어허허. 잘한다. 아, 이렇게 질 수도 있나? 이걸 나보고 역전시키랍니다. 도전 한번 해보죠. 자, 좀 기다렸다가
이닝 마무리하고 공격으로 넘어갑니다.
안치홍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무사 안치홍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안타 치고 도루하고
볼. 원볼. 투수 와인드업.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빠집니다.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잘 맞았습니다.
잘 맞았습니다.
좌중간 쪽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자, 이 루타.
무사 주자 이 루. 홈런 타자 최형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는군요.
홈런 왕 출신이죠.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장타를 항상 조심해야 돼요.
아니 이런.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
투 앤 원입니다. 빠집니다.
자, 쓰리볼.
쓰리 앤 원. 투수 와이드 타구가 높게 날아갑니다. 아,
아, 아쉽군요.
원아웃. 주자 이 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네, 이순철 선수 빠른 발과 넓은 외야 수비 범위를 자랑하는 최고의 중견수였죠.
원볼 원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좋은 타구입니다.
자, 일단 한 점 냈고요. 자, 하나씩 하나씩 해보자.
일, 사. 주자 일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네, 이종범 선수 볼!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천부적인 센스는 두말하면 잔소리.
투볼. 제삼 구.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있습니다.
아이고.
볼. 쓰리볼. 투수 던질.
아우, 이종범 선수 홈런.
넘어갑니다. 홈런! 두 점짜리 홈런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저 홈런 한 방으로 팀 분위기 확실히 바꿔놓았죠.
잘 맞.
야, 좋아요. 연타석 홈런.
그대로 모두 바라봅니다. 담장 넘어가는 홈런입니다. 최고의 활약을 보여줍니다.
정말 잘 받아쳤네요. 임팩트가 아주 좋았기 때문에 정말로 큰 타구가 나왔습니다.
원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아, 안타.
안타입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어, 투심이 무섭네요.
원 스트라이크.
어, 이걸 못 치다니.
지금 공은 스윙.
투 스트라이크. 투수 삼 구 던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원아웃. 주자 일, 이 루. 날쌘돌이 이용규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뛰어난 투수 능력과 선구안을 가지고 있죠. 투수들이 가장 싫어하는 타자입니다.
공이 외야로 크게 날아갑니다. 아웃됩니다.
아, 아웃이군요.
이, 삼. 주자 일, 이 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파울. 원 스트라이크 노볼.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 나오는데요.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스윙.
원볼 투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아, 볼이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자, 풀카운트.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일 루 주자 공을 골라내면서 일 루로 출루합니다.
자, 볼넷.
투수가 아직 몸이 덜 풀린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 존부터 먼저 잡아야
원볼. 파울로 걷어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공이 외야 쪽으로 높게 안타합니다.
자, 일단 하나씩 점수를 또 뽑아내고 있어요.
이 사. 주자 이, 삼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홈런 왕 출신이죠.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장타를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볼. 투볼. 삼 구.
아이고,
스트라이크. 투 앤 원입니다. 투수 와인 파울 걷어냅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공을 파울로 걷어냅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큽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자, 많이 따라왔어요.
득점에 성공합니다.
구 대 십이까지.
투아웃. 주자 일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네, 이승석 선수 빠른 발과 넓은 외야 수비 범위를 자랑하는 최고의 중견수죠.
투 스트라이크. 삼 구가 타구가 높게 날아갑니다.
어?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어우, 다행이다.
정말 잘 치네요.
자, 시즌 엠브이피.
주자 견제합니다. 일 구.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제이 구.
아,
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쭉 날아가는 타구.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자, 많이 따라왔어요.
주자 득점합니다.
십일 대 십이.
투아웃. 주자 이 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볼입니다. 볼. 원볼. 이 구째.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오른쪽 라인 안쪽입니다. 정말 슈퍼 캐치가 나왔습니다.
우와, 잡아버리네. 대단하네요. 자, 한 점 차예요.
득점 없이 양팀 공수 교대됨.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볼. 원볼. 쭉 날아가는 타구. 수비수 쫓아갑니다. 그러나 잡을 수 없는 위치로 떨어지는 안타.
자, 이현권.
투수 일 구 와인드업. 볼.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원볼. 투수 공 여기서 살짝 빠졌습니다. 볼. 투볼. 삼 구 갑니다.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볼.
자, 쓰리볼.
쓰리볼. 투수
자, 스트라이크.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던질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자, 안타.
일 구 아웃입니다.
어우.
원아웃. 주자 일, 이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빠집니다. 볼. 원볼. 투수 공을 원볼 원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아웃 됩니다. 아웃.
아이고. 역전을 해야 될 텐데.
투아웃. 주자 일, 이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쳤습니다. 큽니다. 뒤로 뒤로 담장 쪽 멀리 넘어갈 듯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홈런.
홈런. 석점짜리 홈런을 뽑아냅니다.
안치홍의 역전 홈런.
볼. 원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갑니다. 스트라이크.
아이고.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삼 유간 간 삼 루 강습 빠져나가는 안타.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
자, 안타.
투아웃. 주자 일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네, 이승철 선수 빠른 발과 넓은 외야 수비 범위를 자랑하는 최고의 중견수였죠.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 바로 잡았군요.
볼.
볼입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치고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그렇지.
맞추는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세이.
투아웃. 주자 이, 삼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네, 이종범 선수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천부적인 센스.
일 루 강습 안타입니다.
그렇지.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오, 다행이다. 세이프네요.
역전에 성공합니다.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투아웃. 주자 일 루. 스나이퍼 장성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파울.
원 스트라이크. 이 구 갑니다. 좋은 피칭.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쭉 날아가는 타구. 우중간을 가르는 타구입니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자, 안타.
이 사. 주자 이, 삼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자, 또 안타.
투수 공을 뿌립니다. 여기서 살짝 빠졌습니다. 볼. 원볼. 투수 이 구 던집니다. 유격수 잡았습니다.
아, 아쉽게도 여기서 끝납니다. 자, 칠 회 말.
결정적인 상황에서 집 노아웃. 날쌘돌이 이용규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뛰어난 커트 능력과 승부안을 가지고 있죠. 투수들이 가장 싫어하는 타자.
때렸습니다. 타구가 높게 떠갑니다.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야, 그렇지, 없나.
솔로 홈런입니다.
자, 송은범 선수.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어우, 무섭다. 백사십칠 투심.
원볼. 이 구. 쳤습니다. 높게 뜬 타구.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맞추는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자, 이 루타.
노아웃. 주자 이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높게 떠갑니다.
그렇지.
높게 가는 타구 멀리 담장 쪽 담장 넘어갑니다. 홈런!
이거 점수 실화입니까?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지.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투수 일 구 와인드업. 우중간 가르는 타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좋아요.
노아웃. 주자 이, 삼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네, 이종범 선수.
어우, 공이 빨라요. 구속이 좋아요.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천부적인 센스는 두말하면
일루 스탠스. 아웃. 원아웃. 주자 이, 삼 루. 스나이퍼 장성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이 구.
그렇지.
안타입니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주자 득점합니다.
자, 이십이 대 십이.
아, 감독이 결국 투수를 교체하고 맙니다.
자, 김범수 선수.
원볼 이 구 갑니다. 파울. 견제구를 던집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있습니다. 볼. 투 앤 원입니다. 중견수 방향. 중견수 잡아냅니다. 투아웃.
자, 이현권.
주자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이렇게 줄었니? 아, 엘 컨택이 낮아서 어쩔 수 없죠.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볼. 원볼 이 구째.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 투 앤 원입니다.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있습니다. 볼.
자, 쓰리볼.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일, 이루 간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그렇지.
초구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원볼 이 구. 잘 맞았습니다. 쭉 뻗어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그렇지.
공을 그대로 넘겨버리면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줍니다.
자, 이십오 대 십이라는 점수가 나왔습니다.
원볼 투수 와인드업입니다. 투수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쭉 날아가는 타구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자, 또 바뀌었어요.
투수 일 구 던집니다. 볼. 원볼 제이 구 볼. 투볼 삼 구 갑니다. 볼. 잘 고릅니다. 볼입니다. 쓰리볼 투수 공을 아, 볼입니다.
자, 볼넷.
볼넷으로 타자 출루합니다. 원 스트라이크. 제이 구 빠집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이고.
스트라이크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오!
삼진입니다. 삼진.
와, 멋진 공이네요.
음, 하나 정도는 볼을 뺄 줄 알았는데 승부를 하네요. 과감한 투구였습니다.
양팀 이제 공수교대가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네, 이순철 선수 빠른 발과 넓은 외야 수비 범위를 자랑하는 최고의 중견수였죠.
삼 유간 삼 루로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그렇지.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노아웃 주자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자, 이 루타 안타.
네, 이종범 선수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천부적인 센스는 두말하면 잔소리죠.
밖으로 빠지는 공 볼입니다. 투볼 삼 구 삼 유간 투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어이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laughs>
원 스트라이크 노볼. 라인 안쪽에 걸치는 스트라이크.
아, 커브가 좋네요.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 구 갑니다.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이야, 멋지게 잡았네요. 도루 한번 할까요?
주자 견제합니다.
야, 이렇게 끝나버리네.
아, 주자가 아웃됐습니다.
어떻게 알고? 자, 이렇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야, 엄청난 역전이었죠? 경기 기록을 한번 볼까요? 처음에 몇 대 몇이었어? 자, 오, 구, 십, 십이 대 일이었는데 십일 점 차를, 십일 점 차를 십삼 점 차로 만들어버리네요. 연타석 홈런 쳐버리고. 그쵸? 자, 한번 볼까요? 육 회에서 안타 투런 솔로, 쓰리런, 뭐 홈런이 엄청나네요. 자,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